자, 앞장에서 기본적으로 Format Factory 여러가지 기능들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용자가 지정하는 포맷으로 영상을 저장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는 MP4를 선택을 합니다. Format Factory가 일반적인 다른 변환 프로그램하고 다른 점은, 다른 프로그램은 소스 파일을 먼저 지정을 한 후에 저장되는 형식을 선택을 하는데, Format Factory는 저장되는 형식을 먼저 지정한 후에 소스 파일을 선택하는 방법으로 우선순위가 좀 다르게 진행이 되어지게 됩니다. 자, MP4를 선택을 하고 최적의 품질과 크기라고 되어 있는데 중간에 출력 설정이 있습니다. 클릭을 하고 다시 한번 펼침 목록 메뉴를 클릭하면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형태들이 쭉 아래쪽에 나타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여러 가지 항목 중에서 예를 들어서 뭐 고품질 및 크기를 선택하는 방법도 있고, 또는 4K를 선택하는 방법, 또 2K 1080을 선택하는 방법도 있고 720p를 선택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잘 모르면은 영상 코덱이나 또 압축 품질이라든지 bitrate를 잘 모르면은 그냥 고품질 및 크기를 선택해서 진행을 하면 되겠고, 영상의 압축 코덱이라든지 frame rate라든지 그의 bitrate 등을 좀 아는 분들은 사용자 설정으로 들어가서 사용자 설정에서 변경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자, 가장 기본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고품질 및 크기를 선택을 합니다. 당연하게 유형은 MP4를 선택을 하고 크기 제한은 그대로 놔두고 기본도 놔두고 비디오 변환해서 압축 코덱을 선택을 하는데, 대부분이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최근에는 호환성 문제에서 가장 알려져 있는 H264를 선택을 합니다. 비디오 크기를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역시 사용자가 선택을 해서 여러 가지 형태 중에서 자, 1080 P라는 게 있는데 progressive 약자가 있고 1080i라는 게 있는데 1080i는 interlace라는 뜻입니다. Interlace는 최근엔 잘 사용되지 않는 그러한 코덱이기 때문에 1080p를 선택을 해줍니다. 화질하고 가장 연관되어 있는 내용인데 bitrate를 얼마로 할 거냐. 보통 기본적으로는 약 5메가 정도로 하는데 조금 더 좋은 화질로 하기 위해서는 10만 메가 정도, 10만이라는 건 10메가를 말합니다. 그래서 10메가를 해도 되고 그것보다도 더 좋은 품질로 하기 위해서는 16메가를 선택을 하면 되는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냥 10메가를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GPU 같은 경우도 이제 그래픽카드 선택 문제인데 자동으로 선택하게 그대로 놔두고, 그 다음에 frame rate인데, 자, frame rate를 29.97로 일반적인 경우에 NTSC는 29.97이 기본으로 되어 있고 HD에서 59.94가 있는데 여기에는 따로 이렇게 나와 있지 않은 경우에는 60을 선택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아주 중요한 경우가 아니면은 29.97로 하고 좀 더 고화질로 하기 위해서는 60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횡비는 화면 비율을 말하는데 16대 9를 선택을 합니다. 지금은 4대 3이라는 화면 비율은 거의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16대 9를 선택을 하고, 두 번에 걸쳐서 인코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특별하게 아주 고화질을 원하지 않는 경우에 일반적인 경우에는 one pass를 사용하기 때문에 two pass 인코딩은 아니오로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시작할 적에 fade in, 끝날 적에 fade out을 할 것인지 사용자가 역시 필요한 경우에는 클릭을 해서 1초 fade in 되는 시간 1초, 2초, 3초 이 중에서 선택을 해서 사용하면 되고, 일반적인 경우에는 fade in이나 fade out은 모두 끄기를 선택을 합니다. 아래쪽에 오디오 stream도 기본적으로 AAC가 되어 있는데 카피는 가지고 있는 오디오 포맷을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하는데 지금은 그냥 AAC로 하고, sampling rate도 지금은 음질 자체가 아주 나쁘지 않기 때문에 기본으로 선택을 해도 되고, 조금 더 음질을 최적화시켜서 사용하고 싶을 적에는 48,000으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video rate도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는데 보통은 기본값이 128인데 아주 고화질로 하고 싶을 적에는 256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기본값은 128을 선택을 하면 되겠고, 오디오 채널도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자, 오디오 채널을 선택을 하고 클릭을 한 다음에 스테레오로 할 건지 그 다음에 5.1 채널로 할 것인지를 사용자가 지정을 하면 되는데, 지금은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는 스테레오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디오 비활성화는 얘를 선택하면 오디오는 출력을 하지 않고 영상만 출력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디오 비활성화는 아니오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을 다시 뒤에서 사용하고자 할 적에, 자, 저장을 따로 해 두어야 됩니다. 즉 preset으로 저장을 할 수 있는데 이름을 사용자로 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PYK 미디어로 이렇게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은 사용자가 지금 지정했던 내용이 별도의 preset으로 저장이 되어지게 됩니다. 자, 확인을 클릭을 해서 저장되는 비디오 포맷을 지정한 다음에, 자, 파일 추가를 클릭을 합니다.
파일 추가를 클릭하면 열기 대화상자가 나타나는데 파일 이름을 입력하기보다 오른쪽에 보면은 선택할 수 있는 파일 목록들이 이렇게 각 파일 형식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따로 어떤 형식을 사용자가 이렇게 뭐 AV 파일이라든지 MPEG 파일이라든지 MTS 파일이라든지 이렇게 또 web movie를 선택한다든지 할 수 있는데 All Support Video File을 하게 되면은 프로그램에서 지원하는 모든 파일은 불러올 수 있는 그러한 형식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파일을 하나 선택하고 열기를 클릭을 합니다. 열기를 클릭한 다음에 조금 기다리게 되면은 파일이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면은 위쪽에서 클립을 선택을 합니다. 자, 클립을 선택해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고 그 다음에 현재 전체적인 내용을 그대로 출력할 수도 있지만 뒤에서도 또 따로 설명을 하겠지만은 어디부터 시작할 것인지 이렇게 사용자가 위치를 잡아준 후에 여기부터 시작을 하겠다고 하면은 아래쪽에 설정 범위에서 시작을 누르고 그 다음에 끝날 부분을 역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여기까지만 사용하고 싶을 경우에는 자, 종료 지점을 누르면은 진한 회색으로 표시된 부분만 출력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인점, 아웃점을 잡은 후에 그 다음에 사운드 크기도 적절하게 조절을 한 다음에 확인을 클릭하고 다시 여기에서 출력을 하기 위해서 확인을 클릭한 다음에 왼쪽 위쪽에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 선택 버튼들이 있는데 시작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현재 사용자가 지정한 파일 포맷으로 처리가 되어지게 되고 오른쪽에 진행되는 과정이 퍼센테이지로 표시가 되어지게 됩니다. 전체 진행이 완료되면은 진행이 완료되었다는 사운드가 나타나고 현재 사용자가 지정한 폴더, 임시 폴더의 파일 이름으로 이렇게 변경된 내용이 나타나게 되고 클릭을 해서 내용을 역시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